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4월 16일입니다. 부활주일 둘째 주일. 오늘은 장애인 주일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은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자만심을 버리게 하소서. 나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좋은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지만 내 하루의 첫 시간이라도 먼저 주님께 드리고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나의 하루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내가 일하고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바람과 풍랑을 잠잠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임하시길 기도합니다. 일렁이는 풍랑처럼 뒤흔들리는 이 나라를 주님의 능력으로 잠잠게 하소서. 믿음의 무게중심을 붙잡고 이 땅을 위해 더 기도하는 자 되게 하소서. 버들처럼 내가 내 역할을 잘 감당할 때 모든 것이 순조롭게 굴러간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내가 해야 하는 일들 앞에 최선을 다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나의 주인 되시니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자만심을 버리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심에 감사하며 주님께서 주도하시는 하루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순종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이 세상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컬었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야고보서 4장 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36절 본문 내용은 능력 있는 설교라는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오순절 사건 후에 베드로가 행한 첫 번째 설교입니다. 여기에서 기독교 설교의 모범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설교의 방법과 자세입니다. 베드로는 11사도와 같이 서서 믿음을 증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증인들의 형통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서로 동역자에게 임한 은혜를 인정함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clears throat> 베드로는 큰 소리를 높여서 명확하게 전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질서정연하게 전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설교의 주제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설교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하시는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언에 기록된 말씀과 살아계신 말씀인 나사렛 예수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구약 성경에 능통함으로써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 성경의 주제이며 설교의 주제이어야 함을 확실히 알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의 설교의 주제는 언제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이었다라고 말씀하세요. 설교의 결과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청중들이 죄를 깨닫게 되었다고 말씀하세요. 주님 되시는 예수를 죽였으니 어찌할꼬 하는 절규가 일어났다고 말씀하세요. 그들은 설교를 통해 새롭게 되었으며 말씀을 받고 중생하여 교회의 일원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제자의 수가 3,000이나 증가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에 큰 능력이 있었던 것은 그가 성령 충만하였다는 사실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영혼을 회심시키는 결과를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설교라는 것은 sermon, preaching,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고 사람을 구원하려는 계획과 목적에서 사람을 감동하도록 권면하는 법 있는 종교적 강화인 것입니다. 그것은 항상 산 진리로서 증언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다음은 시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clears throat> 신약성경 사도행전에 이어서 다음은 구약성경 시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시편 10, 구약성경 <clears throat> 시편 16절입니다. 16절은 1절에서 11절까지 본문 내용은 하나님께 소망을 둠이라는 본문 내용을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시편은 다윗의 믹담으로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노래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을 교훈받습니다. 하나님께 비함입니다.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이 세계 가운데서 우리가 환난이나 어려움을 피하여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피난처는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이에요.
그분은 당신을 신뢰하는 모든 사람에게 견고히 보장이 되시기 때문에 stronghold입니다. 보장이 되시기 때문에 그리로 피하여 숨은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에요. 다윗이 하나님께 피하여 숨은 것도 바로 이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예물을 드림입니다. 3절에서 6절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은 하나님께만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예물이란 마음을 좌소를 가리키는 것으로 하나님께만 예물을 드린다는 것을 그 마음이 하나님께 있음을 나타낸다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6장 21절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듯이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면 합당치 못한 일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입니다. 7절에서 9절입니다. 하나님은 <clears throat> 자기에게 소망을 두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되 세상 끝날까지 그렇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이 위대한 삶이요 소망하는 삶이며 승리하는 삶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같은 삶은 아무에게나 임하는 삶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로 변화받은 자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인 것이에요. 제자된 자들이 누리는 특권이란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하나님께 피하는 것과 하나님께 드림과 동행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소망이라는 것은 야할이라고 합니다. 일상적인 삶에서 가질 수 있는 기대로부터 하나님을 찾고 그 은혜를 체험하고자 갈망하는 것과 마음에 이르기까지 이르는 확고한 기대감을 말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성도의 소망은 예수님의 재림과 그 이후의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신약성경은 베드로전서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이 되겠습니다. 1장 1절에서 19절 본문 내용은 흩어진 나그네라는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베드로는 순교할 위기에 처했음에도 성도들이 누릴 영광을 바라보며 감사와 찬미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모든 인생은 나그네이다라는 것이에요. 본문에서 특별히 그는 흩어진 나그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외로운 나그네의 삶을 사는 가운데 많은 위험과 박해와 시련을 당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에게 위로와 <clears throat> 안위의 말씀을 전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특별히 기독신자는 나그네의 순례의 행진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그리스도인은 현재는 비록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는 하늘나라 시민이요 하늘나라를 위해 존재하고 있으며 그 나라를 위해 힘쓰고 애쓰고 수고하는 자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는 비록 몸은 이 땅에 살고 있을지라도 신분상으로는 하늘나라에 속해 있는 잠시 체류하는 외국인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은 흩어져 있는 나그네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인간의 마음은 가까운 공동체 속에 속해 있을지라도 외로움과 고독을 느끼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실한 자들은 더 이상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비록 그의 삶이 나그네의 삶이라 해도 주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세상에서는 환난과 고난을 당하나 거기서 위로와 상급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흩어진 나그네로 본향을 바라보며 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세상 염려에 얽매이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인생은 man's life human, 목숨을 가진 사람의 존재, 사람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을 뜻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인 인간의 생사하고 곧 인생 전체를 주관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요한복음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은 두 단락으로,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요한복음 20장입니다. 19절에서 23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부활의 목격자들에게라는 본문 내용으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거의 부활을 목격한 자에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하늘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평강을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영이나 유령으로 생각하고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세요. 누가복음 24장 37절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손과 옆구리를 보이신 후 기뻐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하늘의 평강을 주셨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된 후 제일 먼저 받는 평강의 축복, 이 축복으로 많은 신앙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평강으로 세상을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파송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소식과 축복은 온 세상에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은 그의 부활을 목격한 자들에게 위임되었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중보자로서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이 그가 보내심 받는 것과 동일한 권위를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그들의 말을 믿는 사람들은 그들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것과 동일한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권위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성령이 함께 하시며 성령의 은사를 주시도록 하였습니다. 성령의 은사와 연결되어 제자들의 사역은 계속될 것입니다. 특히 그들은 성령의 영감된 말씀과 조화를 이루면서 죄를 사하여 주시든지 그대로 두든지 이를 선언하는 권위를 행하게 될 것입니다. 온 세상의 미래를 책임질 권세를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후 약하고 죄된 모습이 변하여 능력 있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자라는 것은 ambassadors라고 합니다. 사신 혹은 대사라고 함이며 더 성경적으로 적합한 표현일 것입니다. 이는 사명을 부여받고 보내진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사명자로 이 땅에 보낸 자들이라는 것이에요. 이어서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31절까지 말씀 본문을 내가 믿나이다 라는 내용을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믿는다는 라틴어 credo로서 cor 마음과 do 주어버리다의 합성어이며 이것은 아는 것과는 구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마의 credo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라틴어입니다. 도마의 의심 <clears throat> 풀이해 보면 cor 마음과 do라는 것은 주어버리다 합성을 하는 것입니다. 이 아는 것과는 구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마의 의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제자들에게 도마는 자신의 실질적인 접촉 없이는 믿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마는 자신이 보기에 합리적으로 보이는 것만을 믿으려 했던 이성적인 사람들의 대표적인 유형인 것입니다. 믿음은 그 대상에 의해서 생기는 것인데 도마는 나에게 믿음을 만들어내려고 하였기에 예수님을 알았지만 믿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도마의 고백입니다. 제자들과 도마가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도마에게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하셨습니다. 도마는 그제서야 신앙을 고백했다라는 것이에요. 기독교는 하나님의 계시로부터 출발하여 그의 계시의 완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계시의 핵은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의 계시를 접하는 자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게 된다고 말씀하세요. 성경을 보는 자의 고백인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기적을 모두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를 힘입어 영생을 얻는 것과 관련된 것들만을 기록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믿고 그 축복을 받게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인 것이에요.
성경을 믿기 위한 책이며 믿는 자들의 믿음을 위한 책이기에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께 대한 신앙을 고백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우리의 마음을 그에게 의지해야 하는 인격적 관계를 유지하는 교제인 것입니다. 의심이라는 것은 suspicion, doubt, doubt, 확실히 알지 못하거나 믿지 못하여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는 그러한 마음을 가리키는 것이에요. 먼저 신앙을 통해 의심을 제거할 때 인간과의 상호 신뢰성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영광과 권능을 찬양합니다. 부족한 죄인 이 시간 영광의 주, 고난의 주이신 예수님을 우러러 앙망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부복하나이다. 언제 어디서나 늘 주님의 존전에 서 있는 제 자신을 인식하게 하옵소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에게서 저를 불러주신 하나님, 저에게 살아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저의 경험을 의지하거나 저의 능력을 믿는 것에 습관화된 버릇을 고쳐주옵소서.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는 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사 생명력 있는 믿음으로 주님 주시는 무한대한 힘을 덧입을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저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고 있으나 아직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삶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법과 의무를 이행해야 함을 압니다. 모순과 갈등, 부조리, 부도덕이 판을 치고 있는 현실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겸손과 청빈과 절제의 모습을 지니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살고자 하오니 힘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 안에 자신을 철저히 복종시킴으로 주의 마음에 합당한 일을 꾀할 수 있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일 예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